기존에 제가 치던 그냥 방식대로 그냥 할게요.
음, 음.
어. 그 전에는 이제 암스윙 이제 딱 잡아놓고 완전히 이렇게 쳤거든요. 암스윙을 쳤고, 작년에 이제 허리 부상을 당하면서 어, body turn, 차라리 이렇게 몸 이렇게 허리에 무리 없이 body, 예, 한다고 했고, 최근에 또 유튜브를 보면서 그 지면 반발력 스쿼트 있지 않습니까?
몸, 몸통으로? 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 섞였어요. 지금은 다 섞여가지고 그 프로님이 하시는 이제 DK_스윙 어떻게 보면 이렇게 편안하게 쭉 이렇게 가시잖아요.
음.
또 제일 좋은 건 뭐였냐면은 페이드.
음.
페이드도 치고 싶고 또 몸에 이제 무리가 없는 스윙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 DK 스윙에 대해서 한번 좀 배워보고 싶어서 제가 왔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일단 어드레스부터 한번 해봐봐.
예.
네가 하는 평소에, 평소에 하던 대로, 평소에 하던 대로 어드레스를 하고 그립 잡아보고 그대로 이제 그 다음에 스톱, 그대로 스톱.
제가 보통 때 하고 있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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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보면 그립은 어떤 식으로 쥐어?
네. 저는 스트롱 그립을 줘요.
스트롱으로.
예, 예.
그렇게 되는데 이제 왼손 그립도 스트롱이라고 하지만 좀 더 더 오른쪽으로 돌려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위에서 네가 봤을 때 이 너클이 한 세 개 정도, 두 개, 조금 더, 어, 왼손 너클이 조금 더, 그렇지.
네. 어, 네. 예, 두 개. 예. 아, 왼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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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렇게 되면은 오른, 왼손 엄지검지가 홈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향하지.
네네. 네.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은 그냥 옆에서 갖다 대면서 잡아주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자꾸 돌아간다고.
그 전에 제가, 예, 그 전에 그런 버릇이 조금 있었어요.
감아주게 돼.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손 그립을 특히 오른손 엄지검지를 쥐지 마세요 라고 많이들 레슨을 받으시다 보니까 이게 자꾸 말아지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러다, 그래서 이거를 그립을 오른손 엄지검지는 쥐지 않은 상태에서 말아주면서 어드레스를 하기 때문에 이 오른팔이 펴져 있게 된다고.
아, 예, 예. 네. 네. 예.
그럼 일단 백스윙 테이크백 갈 때부터 어려워지지. 그래서 이거를 자꾸 돌리게 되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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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채를 그래서 이렇게 돌린다고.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지? 근데 그게 그 동작이 안 되려면 일단은 오른손이 좀 더 오른쪽으로,
예. 오른, 그러니까 왼손 너클은 잡고,
왼손은 잡고, 그렇지. 그래서 그냥 옆에서 여기서 놔봐. 오른손 그립 놔봐. 여기서 손이 그대로 들어와서 생명선으로 엄지를 감싸쥐고 엄지검지를 쥐면서 요 오른손 엄지검지 홈도 오른쪽 어깨로.
예. 예, 네, 네.
그러면은 두 손이 이렇게 그립을 잡았을 때, 잡았을 때 이 두 손 홈이, 이 엄지검지 이 홈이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항상 내 오른쪽 어깨를 향하게.
네네. 네네네. 아니, 저는 그렇게 잡는다고 잡는데,
근데 지금도 보면은 오른손 그립이 돌아가 있다고.
돌아가 있, 위크가 되어 있는 거네요.
왜? 어. 위크 쪽으로, 그러니까 위크 그립을 지금 쥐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오른손, 오른쪽 팔을 자꾸 피려고 해서 그래.
피려고 하다 보니까 피니까 이
아, 피니까, 예, 예, 예. 이게 덮여지게, 그렇죠.
위크 쪽으로 돌아가는 거지. 위크 그립을 쓰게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그거를 항상 어드레스 때 셋업을 할 때 오른쪽 팔꿈치는 무조건 죽여 있어야 돼.
음,
근데 그거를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한 가지,
네, 네네.
오른쪽 팔꿈치를 죽인다고 생각했을 때 자꾸 너무 이렇게 이쪽으로 몸이 이렇게 틀어지면 안 돼.
잠깐만요. 네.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왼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안으로 말려 들어오게 된다고.
어,
그래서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숙인 상태에서, 그럼 채가 닿잖아.
네,
그러면 어드레스 했지.
네,
쓴 상태에서 팔꿈치만 약간 암쪽으로 약간 집어넣어주는 느낌.
네. 음, 배 쪽으로 좀 붙여준다는, 팔꿈치가 배 쪽에 붙여준다.
그냥 살짝 이, 이 배 쪽에 약간 팔꿈치가 내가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이렇게 붙이려고 집어넣으려고 하지는 말고.
네네네. 아, 예.
그래서 정면을 보면 서고 그대로, 그러니까 이 두 손을 시선이 보고 같이 따라 내려가서 채를 놓고 무릎 살짝 굽히고 어드레스 잡고 팔꿈치만 약간.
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게 정상적인 어드레스가 되는 거야.
음, 그럼 잡고, 잡고, 잠깐 이 상태에서, 아, 그대로 내려오면은, 아, 음,
음, 그렇지. 그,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내려가 봐. 내려가서, 그치? 그리고 두 손이 항상 왼쪽 바지 주름, 핸드 퍼스트를 항상 해줘.
핸드 퍼스트 가운데, 제가
가운데. 가운데, 손이 가운데 있지 말고 항상 왼쪽.
핸드 퍼스트 이렇게, 아, 그럼
그렇지. 음. 그러면 내가 위에서 봤을 때 클럽 페이스가 toe 쪽이 약간 열려있는 느낌.
열려 있고, 예, 예. 그럼, 그럼 프로님 이거를 그러면 셋업 과정에서, 셋업 과정에서 어, 그립 끝을 왼쪽 발 바지 선에 두고 이 상태에서 그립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바로 낮아지는 게 아니고. 음. 음. 상관없어.
상관없는.
응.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잡으니까, 예, 손이 이게 더 꺾여져 있는 느낌이라서 이게 더 편한데 이렇게 해서 상관이 없는 거죠.
미리 갖다 놓고, 응, 오케이. 음. 그렇게 잡아도 상관없어.
음.
괜찮아.
그리고 제가 또 왼발을 약간 오픈 스탠스로 좀 이렇게 좀 빨리 턴을 하려고 오픈 스탠스를 좀 쓰는 편인데,
음. 음, 음, 음.
이렇게 오픈 스탠스 치다 보니까 그 왼쪽으로 pull, pull shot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스탠스를 오픈으로 쓰는 거지 몸까지 다 오픈으로 열리는 건 아니야.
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스탠스를 오픈으로 쓰는 거지 이 골반 자체가 같이 열리는 건 아니라.
음, 네네. 저는 좀 열려있는, 어, 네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우기는 약간 열려 있잖아. 그래서 여, 여기서 오픈 스탠스를 쓴 상태에서 오른발하고 우리가 예전에 했던 기본적으로 했던 발, 무릎, 골반, 어깨,
예. 아, 예, 예. 다 스퀘어. 예, 예.
이게 그냥 다 스퀘어로 만들어놔요.
아, 근데 저는 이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몸까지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네요.
스탠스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을 죽여주고 싶어도 못 죽이, 못 죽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고.
그러니까 팔이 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팔이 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골반만 스퀘어를 맞춰주면 이 상태에서 골반만 돌려주면은 몸은 다 스퀘어가 되는 거지.
예. 네. 골반만 돌려주면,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늘 똑같은 스탠스를 쓰는데, 어, 여기서 닫아, 예, 이렇게 닫아주고 hand, hand first 해놓고 미리 해놓고 그립 잡고, 시선은 저는 약간 이 주시가 오른쪽인데 약간 공 이렇게 이 뒤쪽을 좀 보는 편이거든요.
음. 거기서 약간 닫아줘야지. 그렇지. 음. 음. 준 상태에서 그냥 핸드 퍼스트 해놓고, 그렇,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볼 필요 없어. 뒷면 너무 보려고 하면 머리 자체가 공이 지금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대부분 아마추어는 자꾸 이렇게 뒤쪽을 보려고 그러거든.
예. 네네.
그러면 머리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잖아.
네네.
그럼 체중이 자, 잘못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쏠릴 수도 있고, 맞을 때 자꾸 뒤에 남아 머리가.
네네네네. 네네. 기존에 이렇게 암싱 할 때 이렇게 잡아놓고, 예.
음. 그러니까 자꾸 잡아놓고 뒤에서 치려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뒤에 있으면 어떻게 돼?
네네.
자꾸 제껴진다고.
아, 저쪽에, 음,
제껴지거나, 제껴지니까 이제 몸이 이렇게 제껴지니까 슬라이스가 나지.
네.
아니면 그게 싫어서 뒤에서 손목을 돌리면 로테이션을 심하게 하면 훅이 많이 나오고.
로테이션, 그렇죠. 예, 손목 장난을 훅이 생기고,
그래서 항상 어드레스 주시하고 상관없이 항상 그냥 정면에서 바로 내려다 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해줘야 돼. 공을 볼 때.
공 위를 본다 생각.
공 위를 본다. 그러니까 맞는 면을 보는데 뒤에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내 정면에서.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위에서 눌려봐야 된다는 거.
정면 위에서 그냥 눌러본다 생각하고 어드레스를 해주고.
어. 어드레스 해놓고 닫아놓고 hand first,
골반을 살짝 닫아놓고. 음.
hand first, 그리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닫는다기보다 스퀘어를 만드는 거야. 골반을.
그러니까 저는 열어놨으니까 다, 아, 닫는 게 아니고 스퀘어로 만드는 거죠.
응. 응. 스퀘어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 또 아마추어 분들한테 닫으세요 그러면 확 닫아버린다고. 그러면 몸까지 닫아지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스퀘어.
그러면 여기서요.
음.
원래 이제 보통 이렇게 십일자로 놓으면은 굳이 열리지도 않으니까 닫을 필요도 없고 이 상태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음. 음, 그치.
근데 예, 이쪽이
근데 조금 더 내가 하는 스윙 자체가 편하게 공을 몸 턴이 되기 위해서 미리 열려, 열어놓는 거지.
그죠. 예.
응, 스탠스만 열, 열, 열어놓는 거야.
스탠스만.
스탠스만.
예. 이 상태에서 스탠스만 살짝 열어놓고 그럼 그대로 들어가면은 지금 스퀘어가 지금 맞나요?
음, 열어놓고 골반은 바로 놓고. 그렇지. 음, 조금 더 닫아도 돼.
그러면 예. 조금 더 닫고
오케이. 그 핸드 퍼스트 해주고, 음, 고개 바로 놓고, 그, 그, 그 동작이 되면 어드레스는 그냥 끝나는 거야.
핸드 퍼스트 해주고 고개 바로 놓고. 네. 아, 저는 그 전에 이렇게 하도 이제 열어놨다 보니까 지금 이게 스퀘어가, 스퀘어가 맞는데 이렇게 지금 몸이 좀 이렇게 축 자체가 뒤틀려 있는 느낌이에요.
음. 많이 이렇게 어, 뒤, 뒤틀려 있는 것 같지.
예.
왜? 그동안에 내가 몸을 이렇게 열어놓고 공을 치다 보니까 열어놓은 상태에서 약간 닫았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쪽이 굉장히 답답해 느, 느껴지면서 좀 뒤틀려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이쪽, 이쪽 면에, 예, 이쪽 면에 이렇게 압박이 쫙 걸리고, 아, 그건 어차피 또 시간이 지나야지 또 제가 적응이 돼야 되네.
근데 전혀 상관이 없어. 괜찮아. 음. 지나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지니까 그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음. 놓고 닫아놓고 hand first 들어가고 셋업 들어가고 고개는 바로 놓고 들어주고.
닫아놓고 손 놓고, 그렇지. 음. 머리 바로 항상 바로 놓고 고개 약간 들어주고. 음.
음, 약간 비스듬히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내려보는 게 아니고 비스듬히.
그렇지. 음. 완전히 내, 내려보지 말고 약간 좀 내가 공을 약간 이게 깔아본다.
음,
그냥 눈, 눈 정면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약간 내려본다라고.
예.
그러니까 비스듬히.
아, 제가 그, 예, 지금 생각나는데 저 처음 가르쳐줬던 그 이제 프로님이 공 볼 때는 두 눈을 코끝을 통해서 코끝을 이렇게 봐오면 비스듬히 볼 수 있다 그랬는데, 코,
이게 아니고. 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콧등을 내가 콧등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면 공을 볼 수 있어.
예.
근데 이게 정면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음, 비스, 아, 콧등이 보이고, 아, 요 정도, 이 정도 시선이 딱 맞는 거네요.
음, 음, 그렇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렇지. 고개가 숙여지면 안 되고.
음, 음. 그리고 프로님, 제가 <laughs> 지금 보통 이제 보면 우리가 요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남겨놓고 잡으라 그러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항상 잡다 보면은 그걸 신경 안 쓰고 잡으면 거의 끝에까지 잡고 있는데, 이 끝에까지 잡는 거하고 두 마디 남겨놓고 잡는 거하고 차이가 있어요?
아무래도 너무 뒤를 잡으면 채가 놀아.
예. 아, 논다고요?
음, 잘못하면.
어,
탑에서, 백스윙 탑에 갔을 때 이 뒷부분이 자꾸 이렇게 놀 수가 있어.
어, 예.
채가. 탑에서, 그러니까 너무 자꾸, 그러니까 뒤를 너무 이렇게 꽉, 여, 너무 길게 잡으면 올라가서 이렇게 자꾸 벌어지지, 잘못하면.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두 마디 정도 좀 짧게. 그러니까 그립이 있으면 이 흰 선 있잖아.
네. 네네.
그립마다 뭐 다 다르긴 하지만 마지막 흰 선부터 내려잡는다고 생각을 하면 봤을 때 한 마디 정도 남지.
네네. 예. 아, 한마디?
한 마디 정도.
예. 아, 맨 끝에 하얀 선에서 한마디.
맨, 맨 끝에 하얀 데서부터 잘 잡으면 한, 한 마디 정도 남거든.
한마디. 아.
딱 이게 제일
아, 전 제가 알고,
이상적인 그립이야.
저는 끝에까지 딱 잡아줘야지만 그립이 안 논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한 마디 정도로 남겨놓고 잡아주는 게 제일 이상적으로 잡을 수 있어.
어, 제가 알고 있는 게 반대였네요, 그러면은.
음.
음.
너무 끝에 잡으면 놀아.
예.
위에서, 탑에서 노, 놀 수가 있어.
이렇게 잡으면 뒤에서 논다는 게 껄떡껄떡일 수 있는 거고, 짧게, 일부러 한번 짧, 짧게 잡아볼게요.
음. 손, 손목, 손목이 잘못하면 꺾이지. 음.
아, 그러네.
음.
딱 견고하게 딱 붙어 있네요, 그냥.
그러면서 딱 걸리지, 이게 딱.
끝에 잡아야, 조금이라도 끝에 잡아야지 멀리 갈까봐. <laughs> 음,
전혀, 전혀 그만큼, 그러니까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정도 뭐 길게 잡는다 그래서 공이 절대 멀리 가지 않아.
음.
그거는 당신의 착각입니다. <laughs>
늘 착각 속에 <laughs> 빠져 살고 있는 골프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항상, 그러니까 칠 번, 그러니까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이 다 그럴, 그럴 것 같은데, 칠 번이 몸 중앙, 그리고 이제 뭐 숏 아이언 글로 갈수록 뭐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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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롱 아이언 또 반개, 반개, 반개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데, 프로님이 처음에 얘기하실 때는, 네,
음, 숏아이언은 오른발. 그렇지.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DK 스윙을 할 때 항상 공은 오 번 아이언 위치.
오 번 아이언 위치, 그러니까
예, 다. 그러니까 오 번부터 피칭까지. 웨지까지도 뭐 상관없어.
뭐 오십이 도나 오십육 도 웨지까지도 그렇게 치게 되면은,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그전에 이렇게 좀 눌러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오십이 도나 오십육 도까지 웨지까지도 다 상관없어. 음.
이렇게 눌러치고, 어, 정상적으로 칠 때 그렇게 좀 쳤고, 조금 이제 좀 거리를 좀 더 보내야겠다 싶으면은 약간, 약간 오른발 쪽, 예, 공, 그러니까 칠 번을 공이면은 거의 하나 정도 더 오른쪽 주고 약간 좀 이렇게 눌려쳐가지고 탄도는 낮아도 거리는 조금 더 나가게 일부러 좀 그렇게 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음, 음. 약간 오른발로 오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공을 왼발에 놓는다 해서 숏아이언을 치면서 왼발에 놓는다 그래서 무조건 뜨지만 않아.
예.
왜? 내가 스윙을 하면서 DK 스윙을 하면서 공이 항상 오른쪽이 낮게 길게 따라가 주기 때문에 전혀 그런 문제는 없어.
그러면 좀 보통 때 공 치던 공 위치보다는 왼쪽에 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눌려 맞는 느낌하고 다운 블로우는 좀 덜 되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아니, 그거, 그렇진 않아. 그거는 이제 나중에 왜 그렇게 되냐면 어깨가 수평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른쪽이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 상태에서 수평으로 탁 돌아주기 때문에 전혀 그런 문제점은 발생하지 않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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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렇게 쳐가지고 그전에는 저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눌렸는데 이게 이렇게 오니까, 아, 체력이 더, 더 끌, 아, 그러니까 이 원이, 원이, 원이 임팩점 여기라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려쳤는데 이 원을 더 끌고 들어오니까 임팩이 앞에서.
그렇지. 음. 그냥, 그냥 돈다고. 그렇지. 그만큼 팔로스루는 훨씬 더 길어지지. 더 끌고 들어갈 수 있어. 원이 항상, 음, 끌고 들어가서 앞에서 맞게 되는 거지. 앞에서 맞지. 형성이 되지, 항상.
그러면 우리가 그 뭐야, 요즘 프로들, 프로님들 보면은 그 경기 때 보면은 이렇게 디봇을 팍팍 파진 않잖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팔거나 아니면 살짝 이렇게 떠내는 식으로.
음. 그리고 생기더라도 공 앞에서 공이 디봇이 생기지.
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항상 칠 수가 있어.
예. 그렇게 되면은 뒤에서 이렇게 눌려치는 거 하고 비교해 봤을 때 스핀 양은 앞에다 놓고 치는 게요?
훨씬 더 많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음, 쓸어, 예, 예.
왜 그러냐면 공이 앞에 놓고 치기 때문에 내가 팔로스루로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어.
그렇지. 이렇게 더 들어와야 되니까 더 들어와서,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물론 공을 오른발에 놓고 이렇게 치는 것도 뭐 더 길게 갈 수도 있겠지만 공을 오 번 아이언 위치에 놓고 지금 육 번인데요.
네. 네네.
육 번을 치면서도 내가 팔로스루 수평 돌면서 이렇게 쭉 더 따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묻어가는 시간은 훨씬 더 많아진다.
아, 이 스윙이 이 앞에가 엄청 커지네요.
음. 그러니까 팔로스루 자체가 굉장히 아크가 커지는 거예요.
몸이, 음,
그렇다고 해서 공을 치면서 내가 팔로스루를 의도적으로 쭉 길게 하려고 하진 않아.
그렇죠. 어차피 원이, 원의 최하점이 앞에 가 있는 거.
음. 어차피 그 내가 정점, 어, 정점까지만 가면, 가주면 그 다음에는 채가 자연스럽게 넘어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어. 음, 음, 음,
더 내가 공을 더 낮게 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 전에, 그 전에 제가 치던 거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최하점이 여기, 여기서 이렇게 쳤는데 지금은 수평, 수평 회전이니까 이렇게 가니까, 아, 맞네.
그렇지. 대, 대부분 뒤에서 치려고 그러지. 음. 그냥 수평으로, 수평으로 그냥. 그렇지.
이렇게 가니까,
음.
음, 음.
그러면 훨씬 더
한 번만, 저 왼쪽에 놓고 한 번만.
공이 맞는 지점이 훨씬 더 길어지지.
음.
그렇지.
와, 이것도 되게 묵직하게 맞네요.
음.
꼭 뒤에서 눌려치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봐봐. 공 날아가는 거.
페이드. <laughs> 아, 저 치고 싶은 페이드. 음. 그러면 오 번에서부터 웨지까지 다 이쪽에다 놓고 오 번에서 웨지
음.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지만 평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오 번 아이언 위치에 다 놓고 치면은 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예. 평지 기준으로 오 번, 오 번 아이언 위치에 공을 놓고 다 치는데 필드 가면 오르막 내리막 발끝 오르막 발끝 내리막이 있으니까
음, 그때는 이제 상황 상황에 따라서 이제 응용을 하면 되는 거고 조금씩만 움직이면 되는 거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내리막 라인이다. 그러니까 내가 스탠스보다 볼이 낮다.
네,
그러니까 내리막 라인에서는 약간 너무 왼쪽에 놓고 치면 안 되겠지.
네네,
그때는 약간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고, 오르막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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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때그때마다 이제 그 공은 바뀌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는 바뀌는 거고, 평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공을 오 번 라인 위치에 다 놓고 치면 돼.
예, 음, 네네, 음, 어, 예, 예, 셋업.
이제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해봐.
제가 보통 이 간격을 하나 반 정도 두거든요.
하나 반. 오케이.
어, 그 정도, 예, 두고 쓰고 약간 왼발 열어주고, 아, 열어주고, 그러니까 열린 만큼 골반 닫아주고, 핸드 퍼스트 해놓고 오른손에서 들어가고, 어, 숙여주고, 고개는 머리, 예, 머리 위에 비스듬히 봐주고.
음, 음. 열어주고, 골반 닫고, 음. 그렇지. 음, 머, 머, 머리 고개 항상 바로 고개 살짝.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게 셋업이 지금 잘 된 거죠.
Good. 음, good. 그렇게 쓰면은 이제 셋업은 끝나.
음. 아, 근데 지금 몸이 서 있는데 <laughs> 뒤틀리는 느낌이, 이런 쪽으로, 이쪽으로 다 뒤틀리는 느낌인데 이게 이제 적응이 돼야 되네요.
음, 음. 그렇지.
항상 이제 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몸이 편하게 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분들이 어드레스를 하면, 요즘에 특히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를 하면 제일 신경을 안 쓰는 게 뭐냐면 오른쪽 팔꿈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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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상 두 팔을 그냥 똑바로 펴고 계셔.
예,
이렇게. 그러면서 손은 가운데 놓고 요런 느낌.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거지, 이렇게.
네네. 그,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 가면 어떻게 돼? 이 팔꿈치가 자꾸 펴지게 된다고.
네네네.
펴지면서 채는 엎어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 이게 엎어 올라가는 게 싫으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예, 예.
돌리거나 아니면 엎어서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만드는 거지.
예, 예. 저는 미리 돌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오른쪽 팔꿈치를 항상 죽여놓는다.
예. 예, 예. 음,
그렇게 돼야지만이 테이크백을 했을 때, takeaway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오른쪽 팔꿈치가 죽으면서 스퀘어가, 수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이거 어드레스 적응하는 것부터, 적응하는 것부터 좀 연습을 좀 해봐야겠네요.
많이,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거야.
어, 예. 이거를 익숙할 때까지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